약국에서만 살 수 있는 가글액, 마트나 편의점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이 가글액, 과연 뭐가 더 좋을까요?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여러분은 가글을 왜 하시나요? 양치를 하기 어려운 상황에 양치 대신 잠깐 사용하거나 또는 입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가끔 인후염이 걸릴 때나 치과 치료 후에 사용하시진 않으신가요? 그런데 여러분, 사용하시는 가글액은 제품에 따라 효능효과가 다르고 일반 의약품과 의약외품으로 구분되기 때문에 목적에 따라 다르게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아시고 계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이 가글, 가그린, 헥사메딘, 이 탄툼, 이 세 가지 제품의 특징과 차이점, 부작용을 살펴보고 가글과 관련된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고 일상에서 많이 쓰는 이 가그린 오리지널 제품입니다. 의약품이 아닌 의약외품으로 분류되어 있고 이 마트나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가그린의 주성분 염화 세틸피리디움, 일명 씨피씨 성분과 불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세틸피리디움은 그람 양성, 음성, 혐기성, 호기성, 효모, 다양한 균주에 대해서 효과를 나타내는 광범위 항균제이기 때문에 가글이나 치약 등에도 쓰이고요. 하물며 살충제에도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간혹 세틸피리디움이 살충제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나는 이거 찝찝해서 못 쓰겠어, 안 쓸 거야, 이런 분들도 계신데요. 미국 에프디에이 자료를 보면요, 이 씨피씨는 칠십이 퍼센트에서 칠십칠 퍼센트 사이를 영 점 영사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농도로 제형화할 때 안전하다. 또 효과에서는 충치 유발 중에 하나인 뮤탄스균에 효과적이고 플라그 및 치은염에 좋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따라서 세틸피리디움의 핵심 성분인 가그린의 효능효과를 봐도요, 치태 제거, 치은염 예방, 충치 예방, 구취 제거에 쓰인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즉 어떤 예방이나 청결 위주로 쓰인다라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가끔 양치를 하고 바로 가그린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서 치아 착색이 유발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는 치약 안에 들어간 계면활성제이죠. Sodium laureth sulfate라는 이 성분과 이 세틸피리디움이 반응을 하면서 침전물이 생기고 이 침전물 때문에 착색이 생길 수 있다. 따라서 양치를 하시고 최소 삼십 분 후에 가글을 하셔야 착색이 덜 생길 겁니다. 아, 그리고 이 가그린 오리지널에는요, 알코올이 약 팔 퍼센트 함유되어 있습니다. 알코올은요, 가글 후에 입이 마르거나 작열감을 느끼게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느낌이 심하신 분들은 가그린 사용 후에 어쩔 수 없이 바로 물로 헹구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인 이 헥사메딘, 이 헥사메딘은 가그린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일단 헥사메딘액은 이 향과 맛에서 가그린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약간의 인내가 필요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 인내의 고통은 짧지만요, 오히려 열매는 더 달 수 있습니다. 일단 이 헥사메딘의 주성분, 바로 클로르헥시딘 글루콘산염입니다. 클로르헥시딘은 천구백오십 년부터 의료용으로 사용됐으며 소독제, 뭐 화장품, 방부제, 구강청결제 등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한 임상시험에서도 이 클로르헥시딘은 현재까지 가장 효과적인 구강살균제다라고 하였습니다. 클로르헥시딘은 이 세균의 세포벽에 손상을 유발해서 항균작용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효능 효과를 보면요, 치은염, 보철에 의한 염증, 인두염, 칸디다 감염증, 아프타성 구내염, 치근막 수술 후 살균 소독, 이렇게 주로 질병의 광범위한 항균작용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가그린보다 적용할 수 있는 범위가 더 넓고요, 실제로 염증이나 질환 치료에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치과 진료 후에 헥사메딘을 처방해도 가그린을 처방하는 병원은 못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헥사메딘은요, 장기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십 일 이상 사용할 경우 치아나 보철물의 착색이 될 수도 있고요, 사람에 따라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의 의약품 구강소독제가 있죠. 바로 탄툼액. 탄툼액도 가그린이나 헥사메딘과는 다른 특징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탄툼의 주성분은 벤지다민 염산염인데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입니다. 즉 염증 완화와 진통작용이 있고 약간의 국소마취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효능 효과를 보면 앞서 또 가그린과 헥사메딘과는 약간 차이점이 있습니다. 치은염, 구내염, 발치 전후, 인두염, 편도염 등에 의한 염증 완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당장 목이 아플 때나 편도염 같은 이비인후과 질환에 주로 잘 쓰게 됩니다. 사용 방법은 일 일 이 회에서 삼 회를 십오 밀리리터 원액을 그대로 가글을 하거나 소량의 물에 희석시켜 가글하면 됩니다. 이 역시 의약품이기 때문에요, 칠 일 이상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아스피린이나 진통소염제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금기입니다. 자, 지금까지 가그린, 헥사메딘, 탄툼까지 살펴봤는데요, 이제 차이점들이 좀 보이시나요? 정리 맛집 리틀 약사가 잠깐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그린은 충치 예방, 구취 제거, 치은염 예방이 주목적이다. 오직 예방, 예방, 예방이라는 거. 헥사메딘은 구강 내 칸디다 감염과 치은염, 인두염, 아프타성 구내염 등 광범위한 항균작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주로 치과 치료나 구강 내 감염증에 좋다. 탄툼은 인후, 구강, 잇몸, 발치 전후의 염증 치료 및 진통에 효과적이다. 당장 염증으로 인한 통증에 좋아서 이비인후과 질환에 좋을 수 있다. 물론 이런 제품들을요, 꼭 질환별로 막 딱딱딱 구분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성분과 기전이 조금 다르니까요, 자신의 목적과 맞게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글 후 물로 헹궈야 할까?
정답은 웬만하면 헹구지 말자. 사실 우리가 가글을 할 때 입안에 남아있는 가글액이 아 뭔가 좀 안 좋을 것 같고 막 넘어가면 아 내 몸에 뭔가 아, 해를 끼칠 것 같고 이런 걱정을 하고 물로 입을 한 번 더 헹구기도 하죠. 사실 저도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면 입안에 남은 가글액 성분이 계속 작용을 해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당연히 물로 입을 헹구게 되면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다만 하고 나서 입안이 너무 얼얼하거나 마비감이나 자극감이 심하면 물로 그때는 살짝 헹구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글액을 장기간 써도 될까요?
정답은 장기간 쓰면 좋지 않다. 일단 일반 의약품 헥사메딘과 탄툼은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사용기간과 횟수가 정해져 있어서 그걸 좀 지켜주시는 게 좋고요. 의약외품인 가그린 같은 경우는 사실 사용기간과 횟수가 따로 꼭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마치 양치질을 하듯이 이 가글을 너무 자주 사용하게 되면요, 가그린 자체에 알코올이 일부 함유된 것도 있기 때문에 구강이 건조해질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입냄새도 오히려 또 날 수가 있고요, 유해균의 증식에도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요, 적당히 적당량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글을 하면 양치질을 안 해도 될까?
정답은 양치질은 꼭 해야 한다. 입냄새를 없애고 입속을 깨끗하게 만들려면 무엇보다 양치질이 기본이자 필수입니다. 칫솔모가 치아에 낀 치태나 음식물을 없애주고요, 치아를 잘 닦아주기 때문에 가글만으로는 그 부분들을 모두 커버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양치질은 무엇보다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가글액에 대해서 그 차이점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제품마다 성분도 다르고요, 기존도 다르기 때문에 약은 꼭 가까운 약국에서 약사님들과 상의 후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환절기인 만큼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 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